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한 주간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어, 이번 주 성경통독 가이드 영상을 맡게 된 김병욱 목사입니다. 어, 지금까지 에스겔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금까지 살펴본 에스겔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고 이번 주 읽을 말씀인 에스겔서 나머지와 또 다니엘서 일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에 대한 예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이방 나라, 즉 외국 국가들에 대한 심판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서 기술되고 있는데, 첫째 부분은 암몬과 모압과 에돔과 블레셋에 관한 예언이고요. 둘째 부분은 두로와 시돈에 관한 예언, 그리고 셋째는 애굽에 대한 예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타락한 이스라엘의 백성에 대한 회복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이번 주 읽을 말씀인 본문 사십 장부터는 새로운 성전과 새로운 땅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자신의 권능으로 에스겔 골짜기로 이끌고 가서 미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회복하신 후에 이스라엘이 영원토록 살게 될 새 성전과 새 땅과 또 예배와 그 지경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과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와 모든 죄를 범하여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지만 새로운 이스라엘에서는 죄가 없이 영원토록 하나님 안에서 살게 된다는 내용을 담고 있지요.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하였지만 포로로 잡혀온 백성들에게 새로운 회복에 대해서 선포하심으로써 이들에게 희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사십 장부터 사십삼 장에서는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새로운 성전의 양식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단어가 있는데요. 에스겔이 새 성전의 양식을 볼 때 놋같이 빛난 사람을 보았다고 하는데, 이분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새 성전에서 직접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며 유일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백성을 위하여 신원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제 새로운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통치에 영원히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십사 장부터 사십육 장까지는 성전에서 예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하고 계시고요. 사십칠 장과 사십팔 장에서는 새 땅에 대하여 계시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으로 그분의 통치 아래에 있는 자가 복된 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서 숨쉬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는 이 생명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을 소유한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이 항상 임재해 주시는 여호와 삼마의 백성이 된다는 것을 에스겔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이 모든 환상을 통해서 새 나라에 대한 양식과 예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환상은 하나님이 직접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통치하에서 완전한 행복을 누리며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나라는 말세인 현재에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우리의 몸을 성결하게 정결하게 가꾸어서 이 죄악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또 의의 병기로 신령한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에스겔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시면서 여러 가지 상징과 비유, 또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좀 읽기 힘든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딱 한 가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그 사실을 에스겔서를 통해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다니엘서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여섯 살 정도로 추정되는 다니엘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려온 포로였습니다. 그는 믿음과 기도의 사람으로서 용기와 담대함이 있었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그분께 순종하려고 애썼습니다. 다니엘은 구십 세가 넘도록 살면서 바벨론 왕국의 멸망과 페르시아와 메대 왕국이 세워지는 것을 자신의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느부갓네살 왕, 그리고 벨사살 왕, 그리고 다리오와 고레스 왕까지 사 대 왕을 가까이서 섬긴 엘리트 인재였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 그리고 벨사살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장은 예루살렘을 정복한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똑똑한 인재였던 다니엘과 세 친구를 왕궁으로 불러 왕의 훈련을 받게 하는데요. 왕이 주는 음식 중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거리끼는 음식, 즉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을 위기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채소와 물만 먹고 더 건강하고 아름다워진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몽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고요. 삼 장은 황금으로 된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아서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졌으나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 세 친구들을 보호하신 이야기. 그리고 사 장은 느부갓네살의 꿈을 또 해몽하는 다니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오 장은 바벨론의 새로운 왕 벨사살 왕이 호화로운 잔치를 베푸는 그 사이에 신비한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 이런 글씨를 새기게 되는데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아, 이런 글자를 쓰게 되는데 그것을 보고 다니엘은 벨사살 왕이 곧 적군에게 죽임을 당하고 멸망당하게 될 것임을 경고했는데요. 그날 밤 벨사살 왕은 정말 다니엘의 예언대로 죽임을 당하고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이 바벨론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 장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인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의 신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의 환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는 이스라엘 대적들의 최후와 아직 생기지도 않은 나라들의 마지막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의 예언 중에 많은 부분이 그가 살아있는 동안 현실로 나타났고 또 그가 죽은 후에도 더 많은 일들이 다니엘의 예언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다니엘서는 앞부분은 이야기식으로 되어 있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이라 쉽게 이해할 수 있지만 칠 장부터 나타나는 예언은 쉽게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그 예언을 통해서 다니엘은 하나님이 예수님께 한 왕국을 주실 것임을 말하였고 이 땅의 모든 백성이 예수님을 섬길 것이며 그의 왕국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를 읽으시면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시는 또 성경 통독 완독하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